나는 죽어가고 있다. 아니, 어쩌면 이미 오래전에 죽어버렸는지 모른다. 이곳 베이징의 감옥은 하루에도 수십 명씩 생명이 사라지는 지옥이다. 썩어가는 살덩이들이 무더기로 쌓여있는 악취 가득한 도살장일 뿐, 이 건물 곳곳에서는 지옥에서나 들릴 듯한 마귀의 웃음소리와 누군가의 비명이 함께 쏟아졌다. 희망이라는 말이 있었던가. 그것은 벽돌과 벽돌 사이에 짓눌려 흔적조차 남지 않았다. 피에 젖은 축축한 벽과 쇠창살 사이로 스며든 바람이 내 몸을 지나간다. 스치는 바람에도 살갗을 도려내는 듯 했지만 어느새 그 감각마저도 무뎌졌다. 누군가의 고통스러운 괴성이 사라지고 나면 무겁고 거친 구둣발 소리가 들려온다. 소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결국 내 앞에서 멈춘다. 내 손과 발은 추위를 견디지 못하고 얼어붙고 썩어 시커매져 언제 떨어져 나가도 모를 지경이었으나 그들은 개의치 않고 내 머리채를 움켜잡으며 어디론가 끌고 간다. 잿빛 가득한 차가운 방에 도착하자 내 얼굴을 뒤로 젖혀 피로 얼룩진 면포를 덮었다. 이내 뜨거운 무언가가 내 얼굴에 쏟아졌다. 비명을 지를 새도 없이 차가운 물이 가득한 상자에 처박혔다. 서릿발 같은 물이 구멍이란 구멍으로 모두 넘쳐 들어와 폐속이 타들어간 것처럼 쓰라렸다. 정신이 날아가기 직전을 귀신같이 알아차린 그들이 나무 몽둥이를 들고 나를 마구 내리쳤다. 인두겁을 뒤집어쓴 마귀들의 폭행과 고문은 온 방이 피로 물들고 나서야 멈췄다. 그들은 나에게 동지의 이름을 묻고 또 캐물었다. 조국을 위해 피 흘렸던 이들의 얼굴이 떠올랐다. 하지만 난 그들의 신문에 여전히 입을 닫을 뿐이다. 나를 기다릴 아내와 작고 어여쁜 아이들이 붉은 피로 가려진 시야를 넘어 아른거린다. 단 한 번만이라도 보고 싶었다. 이 건물의 가장 깊고 어두운 방 구석에 내 동댕이 쳐졌다. 움직여지는 것이 하나도 없었다. 간신히 눈을 떠 베이는 거라곤 영혼을 잃고 차갑게 식어간 동지들의 외로운 몸뚱어리였다. 어둠이 나를 삼켜간다. 몸도 마음도 모든 것이 무너져간다. 하지만 난 웃으며 사라질 것이다.
그날은 반드시 오리니 대한독립만세.